자, 우리 국민사랑 콘서트에 이제 진행을 하시는 박주희 님, 제가 이 대기실, 특별히 엠씨 대기실 좀 이렇게 안에 공개하기 힘든데 제가 오늘 잠깐 <laughs> 소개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머.
자, 예, 예. 어, 이거 제가 거울이 이렇게 있으니까 좀 반대로 돌릴게요, 제가. 예.
아, 네네네네.
예, 이렇게 이렇게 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예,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가, 아.
예. 저희가 그 국민사랑 콘서트가 그, 이렇게 이제 항상 이렇게 찍으면은 그 한곡 한 곡별로 항상 소개를 유튜브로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너무 이제 방송이 나가는 것만 나가니까 우리 좀, 좀 다른 거를 좀 이렇게 콘텐츠를 좀 만들자 이래가지고 오늘 처음이에요.
네. 아, 네. 아,
그러니까 항상 진행하시면서 이런 거 처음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저 지금 처음이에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어, 저는 개인적으로 한 다섯 번째 뵀습니다. 제가 진행하면서 예, 예, 다섯 번째.
아, 네네. 그니까요.
우리 대표님도 제가 지난번에 한번 뵙고 또 이렇게 뵙고, 어, 예.
아, 네. <laughs>
저, 어, 일단 그 국민사랑 콘서트 프로그램에 진행을 하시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간단히 노래 부르는 거하고는 좀 다를 것 같은데, 어, 이게 뭐 세 시간 동안 장장.
네. 아, 어, 그러니까, 네.
예. 아니, 그게 제가 감탄할 일이고요. <laughs> 제가 세 시간을 진행하려면 힘드시잖아요, 그거. 예. 예, 예.
아니, 지금 세 시간이라고 말씀하시니까 제가 새삼 느껴지는 게, 어, 그러니까 생각, 생각을 별로 못하고, 저도 이제 가수다 보니까 다른 가수분들이 노래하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요. 아, 예. 아, 그렇게까지 생각을 안 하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세 시간 동안 쭉 옆에서 음악 듣고 있다 보면 언제 그렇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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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아, 그 재밌어요.
네.
가끔은 그럴 것 같아요. 진짜, 어, 그냥 보통은 이제 이렇게 가시면은 나 노래만 하고 나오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진짜 노래, 자- 어, 저 가수 진짜 노래 잘한다.
네.
막 이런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저 국민사랑 콘서트에 많은 분들이 나오시는데, 뭐 칠공팔공도 나오고 트로트 가수도 나오고 나오잖아요.
많으시죠. 네. 네.
그러면 진짜 지켜보시면서, 아, 진짜 노래 잘한다라고 이렇게 생각했던 가수는 어느 분, 어떤 분들이 있어요?
음.
그냥 정말 진짜 노래 잘하더라. 옆에서 봤을 때, 라이브로 딱 들었을 때, 너무 어려운 질문인가, 이거? 물론 박주희님이 제일 잘하시겠죠?
어, 진짜. <laughs> 아니, 진짜 어려운 질문이에요.
아, 예. <laughs> 예.
어, 옆에서 듣다 보면 정말 제가 감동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정말 최선, 그 국민사랑 콘서트는 최선을 다해주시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네, 너무나 잘하시는데 저는 특히 오늘 기대가 제일 많이 돼요.
근데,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음. 오늘, 오늘 누가, 오늘, 오늘 출연진이 다 지금 나와 있거든요, 이미.
오늘, 오늘 나와 있는데 지금 정수라 선배님은 처음 오시는 거예요.
예. 그 중에서, 아, 예.
네, 정수라 선배님이 너무나 기대가 되고 최진희 선배님도 정말 기대가 많이 되고요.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아, 근데 정수라님은 제일 끝에 있고, 이제 최진님은 이제 중간에 나오시잖아요.
네네.
특히 그러면 그 중에서도 좋아하시는 노래, 최신이, 최진희 선배의 노래 중에서 어떤 노래 좋아하시는 노래 있어요? 개인적으로. 어, 이 노래 정말 좋더라.
전, 전 꼬마 인형도 좋고요.
아, 꼬마 인형.
예. 그 천상재회도 그렇고, 진짜 주옥 같은 노래들.
천상재회도 좋고, 근데 최진희 선, 최진희 선배님은 정말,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남성적인 목소리와 여성적인 목소리를 다 가지고 계신 정말 독특한 보이스시면서 그 감성은 정말 대한민국 최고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음. 음, 예. 아. 아, 예. 음. 예.
그래서 오늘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예. 보통 이제 엄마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최진희님 노래는 약간 옛날 막 카페에서 막 많이 막 이렇게 막 히트하지 않아도 조금씩 알려진 이런 노래들도 다들 매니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어, 맞아요.
예, 예.
지금도 제가 한 정보통에 의하면 뭐 그 카페 음악처럼 이렇게 이렇게 판매하신 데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처음부터 끝까지 꾸준히 나가는 음반이 최진희 선배님 음반이에요.
음, 음. 아, 그렇구나.
지금도.
질리지 않는 노래.
그러니까 계속 꾸준하게 나가는.
아, 예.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오랫동안 사랑받는 게 쉽지 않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제가 지금 이제, 지금 이십 분 전이거든요. 시작하기 전에. 그래서 마무리를 줘야 되는데, 지금 뭐, 다른 분 이야기 한참 했는데, 박주희 님 얘기를 잠깐 해야 돼요.
네.
예.
<laughs> 네.
박주희 님 노래 할 건데, 어, 제가 이제 지난번에, 제가 한 달 전인가요?
네.
그 경상북도 문화보부상 제가 진행할 때, 그때 청바지, 그때 신곡이라고 이렇게 소개를 막 하고, 예, 퍼포먼스도 워낙 또 좋으셔가지고, 청바지 요즘 어떤가요?
어, 네네. 아, 네. 요즘 굉장히 핫합니다.
예. 음.
제 느낌상 굉장히 핫해요.
예. <laughs> 예.
너무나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판단이 안 돼요.
예, 예, 예.
노래, 노래가 좋아서 청바지의 반응을 보이시는 건지 그냥 박쥐가 부르니까 <laughs> 좋아하는 건지 아니 가늠이 안 돼요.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어. 아, 그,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죠. 예.
진짜 너무나 열렬히 환영해 주셔가지고.
예, 예. 또, 또 워낙 이제 그 스타일을 잘 살린 노래 같아요. 예, 춤도 딱딱딱 이렇게 좀 어떻게 맞잖아요.
아, 네.
그죠? 그렇게 좀 흥겹게 막 사람들을 이렇게 즐겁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노래니까. 근데 제가 잠깐 보니까 이번에 그 청바지 하면서 그 발라드 곡도 이렇게 디지털 싱글로 발매를 했던데 제가 들어봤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랬더니 약간 이거 진짜 드라마 오에스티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그게.
전혀 다른 스타일의 곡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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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발라드 음악을 그냥 갑작스럽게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곡이어서 발매를 했는데요. 네.
아, 예, 그거는 어떻습니까? 보통 행사 가면 잘 안 부르지 않아요?
어, 저는 그냥 제가 그냥 많이 들어요.
음, 음. 아,
<laughs> 부른다기보다. 왜냐면 제가 그 노래를 발표한 이유가 저만의 힐링곡을 꼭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예, 예. 아, 어, 그럴 수 있죠.
네.
예. 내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에 또 가사말이 마음에 드는 거. 예.
그래서 기회가 돼서 이렇게 작은 아이란 곡인데요.
그런 거 좋죠. 네. 예, 예, 예.
가끔 이렇게 기회가 돼서 들려드리면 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세요.
음. 음. 예. 자, 이걸 통해 가지고 우리 저기 항상 이렇게 신나는 노래만 했는데, 예.
네.
그 작은 아이라는 그 노래도 좀 많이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 꼭 한번, 네.
예, 예.
음원, 이렇게, 이렇게 사이트가 많이 있잖아요.
음. 예, 예.
가셔서 얼마 안 합니다.
자.
저렴하게 몇백 원 하는데 그거 좀 다운 좀 받으시고.
예. 예, 저부터 다운받을게요. 저부터. 아니, 진짜 드라마 오에스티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되게, 어, 정말 전혀 다른 느낌을 제가 갖게 되더라고요. 좋더라고요.
아니, 그거는 농담이고요.
네.
진짜 그 노래의 느낌은 뭐냐면, 내 안에 있는 작은 아이는 어떤 아이인가.
예. 음. 네. 네.
음악을 들으시면서 내 안에 있는 작은 아이는 어떤 모습일까.
음. 음.
한번 들여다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합니다.
네. 예. 하, 진짜 엠씨라서 그런지 말씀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예. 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도 앞으로 데이트하시길 기대하면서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국민사랑 콘서트 강릉편 세 시간, 세 시간 이제 시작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각오 한 말씀 해주세요.
네, 강릉 참 많은 우여곡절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저희도 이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정말 강릉에 계신 분들이 히- 이 국민사랑 콘서트를 통해서 힘을 내시고요.
예. 예. 네.
뭔가 생활의 활력을 얻으실 수 있다면 저희는 무대에서 죽을 힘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예.
강릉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예.
국민사랑 콘서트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예. 우리 박주희 님도 화이팅!
화이팅!